안녕하세요. 오늘은 심장병이 있는 강아지들을 위해 어떤 음식이 좋은지 알아보려고 해요. 심장병은 강아지의 건강을 위협하는 심각한 질병 중 하나예요. 심장병은 나이 든 강아지들에게 가장 흔한 질환이에요. 심장병은 노령견의 질병 중 67%를 차지하고 있어요. 심장병은 기침이나 실신, 호흡곤란 등의 주요 증상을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일반 견주들은 심장병을 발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전문가의 꾸준한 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해요. 심장병 강아지에게 좋은 음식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단백질이 중요해요. 심장병 강아지들은 일반 노령견보다 단백질 함량이 높은 식단이 필요해요. 고단백 식단은 심장 기능 유지와 근육량 보존에 도움이 돼요. 심장병 강아지들은 과도한 지방 섭취를 피해야 해요. 지방 과다 섭취는 심장 부담을 가중시킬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영양 균형도 중요해요. 운동 등 균형 잡힌 영양식단을 이용하면 심장병을 관리할 수 있어요. 심장병 강아지에게 좋은 음식 재료로는 닭 가슴살, 오리 안심살, 참치, 연어, 감자, 단호박, 소간, 당근, 황태, 고구마, 브로콜리, 바나나, 사과, 블루베리, 양배추, 계란 등이 있어요. 이 음식들은 심장병 강아지에게 다양한 효과와 효능을 가지고 있어요. 닭 가슴살은 근육을 강화하고 면역력을 상승시키며 심장 부담을 줄일 수 있어요. 참치와 연어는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고 빈혈을 예방할 수 있어요. 감자와 단호박은 노화를 예방하고 장 건강에 효과적이에요. 이렇게 다양한 음식들이 심장병 강아지에게 좋은 영양소를 제공해 줄 수 있어요. 심장병 강아지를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식사가 필요해요. 영양 균형이 잘 맞는 식단과 심장병 관리, 약 복용을 함께한다면 강아지의 심장 건강을 유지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어요. 심장병 강아지에게 좋은 음식의 효과와 효능에 관한 더 많은 정보는 아래 더보기란을 클릭해주세요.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